정선에는 유네스코에서 세계무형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가장 오래된 아리랑이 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민요이자 유네스코 세계무형문화유산에 지정된 아리랑. 각 지방을 대표하는 아리랑 곡 중 정선에는 가장 오래된 아리랑이 존재한다고 하는데, 그래서 직접 확인차 정선에 위치한 아리랑 센터로 떠났습니다. 정선 아리랑 센터는 정선 아리랑의 전승과 보존, 창조적인 활용을 통해 정선 아리랑의 진흥을 목적으로 이천십육 년 오월에 설립이 되었으며, 정선 아리랑의 기록, 보존 및 연구, 그리고 정보 구축 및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곳 정선 아리랑 센터에서는 아리랑의 기록 및 보존을 위해 주기적인 아리랑 공연과 아리랑 관련 전시를 하며 아리랑의 가치를 세계적으로 알리기 위해 노력하는 중입니다. 또한 정선아리랑 문화재단 홈페이지에서는 정선아리랑 아카이빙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리랑의 진심인 정선아리랑 센터에도 기록되지 못한 이야기들이 있다는 놀라운 사실. 그래서 정선 시민들은 이 사실을 알고 있었는지 한번 여쭤봤습니다.
전혀 몰랐습니다. 전혀 몰랐고 또 그것 말고 다른 뭐 또 더 중요한 것들이 있나요? 여기에는?
아리랑 센터에 담기지 못한 이야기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을까요? 아무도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리랑 이수자분께 아리랑 센터에도 기록되지 못한 것이 무엇인지 한번 여쭤보기로 했습니다.
네, 사실입니다. 문서를 전자화하고 기록을 전승해도 아리랑 센터에는 담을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민족의 얼과 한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아리랑은 그냥 우리 민족의 삶의 소리인 것 같아요. 삶과 기쁨, 뭐 슬픔, 분노, 한 이런 것들이 그 안에 다 담기잖아요. 그러면서 다양한 이제 아리랑들이 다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좀 슬플 수밖에 없는 이유는 저희 역사가 침략도 받았고 전쟁도 했고 분단도 했고 했으니까 어, 한이 많고 아무래도 그거를 극복하고 이겨내려고 하는 민족이다 보니까 예, 슬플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단순히 슬프다기보다는 그거를 극복해서 이겨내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예, 희망적으로 나가는 것이 저는 아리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선 아리랑은요, 어, 유네스코에 등재된 이유 중에 하나거든요. 가사수가 팔천 수가 넘어요. 이게 작자 미상이다 보니까 피디님이 할 수도 있고 지금 시청하시는, 예, 시청자분들도, 예, 가사를 지어서, 어, 내가 부를 수 있고 그게 남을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정선 아리랑의 가장 큰 특징은 내가 가사를 지어서 부를 수 있다. 나도 작가가 될 수 있다. 예, 하는 겁니다. 저도 배울 때 좀 힘들었던 점이 저희는 전문적인 소리꾼에 의해서 만들어진 소리가 아니라 구전된 민요다 보니까 사실은 어떤 그런 커리큘럼이 정형화돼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배우는데 조금 사실은 좀 어렵거든요. 새로 아리랑을 할 친구들 인재를 양성을 해야 되니까 그 친구들한테는 조금 더 체계화된 그런 커리큘럼이 좀 있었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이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정선 아리랑 어린이 소리극 해가지고 공연 준비도 하고 있고 하는데 저희 자체만으로 하기에는 조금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정선군청의 도움과 더불어서 우리나라의 많은 분들의 관심과, 예, 도움과 그리고 아리랑에 대한 사랑으로, 예, 조금 더, 음, 아리랑이 발전할 수 있고, 어, 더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소절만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러면 제가, 어, 한 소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선아 초양 강물은 소리 없이 흐르고 옛 조상 옛 시는 변함이 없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고개로 나를 넘겨주게.
아리랑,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지켜야 할 문화 자산입니다.